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핵심 종목분석 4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48번째 시간은요, 오이솔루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NHN 한국사이버 결제를 제가 설명드리자마자 주가 급등해서 여러분들의 큰 도움이 됐는데, 이렇게 도움이 됐다 싶으시면 꼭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눌러주셔야죠. 요즘 증권 쪽에 우리가 유튜브에 AI가 인공지능이 자꾸 방해를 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이솔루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오이솔루션 살펴봐야 할 이유는 작년 하반기 이후에 계속 하향 추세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 통신 3사는요 5G 투자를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LTE 투자한 지 얼마 됐다고 또 막대한 돈을 들여서 해야 되나. 근데 작년 상반기는 4월에 정부가 세계 최초로 우리가 5G 서비스 해야 된다고 하도 독촉을 하니까 했지만, 하반기부터는 뜸해니까 KMW부터 다들 3분기, 4분기 어닝 쇼크고 올 1분기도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 홍남기 부총리가 경기 회복을 위해서 지금 이 난리 아닙니까? 경기 회복을 위해서 4.2조 7천억 정도 투자가 예정되어 있으나 5G 투자가 상반기에 4조로 확충하겠다. 50% 늘리겠다. 결국 또 우리 내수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통신사들을 쪼아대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또 통신사들이 정부가 하라고 하면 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이제부터는 이 하향 추세 꺾이고 추세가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 이 5G 전반적인 얘기입니다. KMW, 이노와이어리스는 이미 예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놨고요. 이노와이어리스 다 해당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오이솔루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솔루션 한번 살펴보면요. 제 카페 다 아시죠? 자, 오이솔루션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남다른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 제 자료들 다 보실 수가 있는 리포트를요. 우선 자본금이 사이즈가 예쁩니다. 자본금 사이즈가 53억, 사이즈가 아담하죠. 딱 움직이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작년에 한 2천억 매출했으니까 상당히 매출액에 비해 자본금이 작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뭐 만드는 회사 광 트랜스미터. 여러분이 알 때 광이란 거, 이 optical이거든요. 이게 붙으면 유선과 관계가 있구나. 이래 보면 우리가 광 케이블이잖아요. 광 케이블, optical cable. 그래서 광 케이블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면 광이다 하면 아, 유선과 연결시켜주는, 자, 송신과 transmitter와 리시버를 합성했다. 그래서 광과 유선과 무선, 또 전기와 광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역할을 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품은 뭐 아주 간단한 라이터 같이 생겼는데요. 회사 홈페이지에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게 들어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RFHIC 보면 질화갈륨 트랜지스터 얘기 드렸잖아요. 그런 류의 느낌의 소재다, 이렇게 보셔도 크게 틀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조그만 게 그런 역할을 하는구나. 그래서 국내 유일하게 25기가급에서는 유일하다. 지금 5G는 고출력해야 되지 않습니까? 25기가 빠른 속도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5G형 transceiver가 76%니까 정부가 또 5G형 이 투자를 독려하면 당연히 덕을 본 회사다 볼 수가 있겠고요. 작년 4분기는 아직 수치를 파악을 못했습니다만 4분기는 줄었습니다. 작년 4분기 매출 보시면요. 3분기까지 확 늘다가 4분기에는 좀 줄었습니다. 올 1분기는 한 200억대 초반 정도 예상됩니다. 너무 많이 줄었죠. 투자가 근데 2분기부터니까요. 이제 2분기부터 기대를 해본다. 그래서 좀 전에 말 광 transceiver라는 게 당연히 광 케이블과 무선 통신 사이에 이어주는, 뭐 통신 시스템 사이를 이어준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을 전기로, 전기를 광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유선과 무선망에 다 들어간다. 기지국 들어가니까 스몰 셀이란 것은 작은 기지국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지국 들어가니까 스몰 셀에도 들어가겠죠. 그래서 고용량 전송 기술을 하니까 우리가 4G, 우리가 LTE 할 때는 사람 간의 통화였으니까, 그런데 이제 5G는 사람과 사물 간의 통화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전혀 다릅니다. 용량과 전송 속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10기가, 25기가 transceiver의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 5G로 가니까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25기가급이 한 매출 비중 45%, 10기가 40%, 앞으로 이 부분이 계속 덕을 볼 거다. 그리고 하는 거는 우리가 KMW가 뭐 노키아에 간다 이런 얘기 하지만 이 회사도 부품은 작으니까 기지국에 들어가고 웬만한 데 들어가다 보니까 삼성전자, 화웨이, 시스코, 에릭슨 다 뭐 거래한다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삼성전자 비중이 제일 좀 상대적으로 높다. 그래서 지역별로 뭐 북미, 국내 비중이 36%니까 결국 수출 비중이 64%라는 얘기죠. 그래서 올해 삼성전자가 KDD, 일본의 KDDI로 할 때 여기도 기지국 안에 한 60억 정도 광세. 그러니까 이때 KDDI가 RFHIC가 질화갈륨 트랜지스터 공급한다고 해서 지금 강세 아닙니까? 그래서 질화갈륨 트랜지스터 공급한다고 이때 들어간다고 해서 강세인데 마찬가지다. 이 광트랜시버도 여러 군데 다 들어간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기지국 늘린다 하더라도 또 들어갈 수 있고, 그 외에 노키아, 후지츠 다 벤더 등록하고 하고 있다. 그래서 빠지지 않는다. 오이솔루션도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지난번에 증자를 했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할 게 레이저 다이오드입니다. LD 칩인데 요건 지금 다 일본에서 전량 수입하고 있는데 원가의 한 30에서 35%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내재화하겠다는 겁니다. 그 개발하기 위해서 ETRI, 우리나라 이걸 뭘로 해석해야 됩니까? 전력연구원, 뭔 연구원이라 치시죠. ETRI하고는 계약을 해가지고 이 개발하고 있고, 공장도 지금 증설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내재화되면 훨씬 경쟁력이 강해지겠죠. 요것도 포인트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일본 스미토모니, 미쓰비시 이런 데서 다 들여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도 다 상당히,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제가 표현을 안 했습니다만 이 광 트랜시버도 지금은 10기가는 10기가, 25기가는 25기가 이렇지만 이걸 다 영역별로 아우를 수 있는 거 하나로 10기가도 하고 25기가도 하고 할 수 있는 가변형도 개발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앞으로도 5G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2020년 실적에 대해서는 애널리스트별로 편차가 너무 큽니다. 2020년. 그래서 지금 이거는 합리적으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2018년은, 2019년은 정말 고성장을 했는데 2020년은 지금 애널리스트마다 이 편차가 너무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믿을 수는 없어요. 최근에 한 두 군데 컨센서스가 이렇게 믿을 수가 없어서 2020년은 가봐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4월 2, 4분기부터는 이제 우리 정부가 또 내수경기 부양을 위해서 기지국 증설을 5G 투자를 독려하고 있다. 2분기부터는 좋아질 거는 분명하다. 그렇게 본다면 이 주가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38,000원대 주가는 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싸다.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못해도 4만원 밑은 너무 저평가된 가격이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앞으로는 뭐 앞으로 올라가면 충분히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 정부가 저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기관들은 어떻습니까? 기관들 최근에 동향을 한번 살펴보면요. 기관들 동향이 뚜렷하게 뭐 산다 이런 건 아니지만 뭔가 조금 한나흘 연속 움직임은 있군요. 그래서 아직 전체 거래량에 비하면 큰 의미는 없으나 분위기는 뭔가 달라지는 조짐이다. 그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이솔루션은 큰 시세가 난 후에 엄청난 통신장비가 다 이렇습니다. 큰 시세가 난 후에 쭉 조정을 받고 바닥을 찍고 이제 돌아서는 초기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느긋하게 이제 보셔도 되겠다. 자, 오늘은 48번 시간으로 오이솔루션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 주십시오. 고맙습니다.